아, 수, 술을 좀 많이 드시는데요? 아, 줄이셔야 돼요.
네. 네.
지금 너무 많이 드시는데? 이러다 큰일 나요.
Cheers. 이렇게 맛있는 걸 어떻게 밥만 먹어?
어, 윤호지 서울
어, 어, 예, 어, 많이 아시네요? 아, 다 왔어요? 아, 진짜? 어우, 엄청 유명한 곳이었구나. 양자야 술 먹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국가건강검진을 받으러 갑니다. 어, 제가 올해 국가건강검진 대상이어서 또 나라에서 이렇게 무료로 건강검진 해준다는데 받으러 가야죠. 근데 그나저나 뭐 다른 거 뭐 모르겠고 다른 거 안 봐줘도 되는데 좀 이거 간 건강, 간 수치 같은 것도 좀 체크해주나? 그 와중에 여기 지나가는데 여기 맛집 포스가 나는데? 자, 집 근처 청량리 성심병원이에요. 자, 그럼 가보자. 키가 줄었네. 가끔 잘 못 찾아서 실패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아니, 예, 주먹 꼭 잡으세요.
한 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Cheers.
아, 수, 술을 좀 많이 드시는데요?
네, 술 좀 한 주, 주에 한 삼, 사 회 정도? <laughs>
더블유에이치오 거기서 권유하는 술은요, 일주일에 한 번.
네. 일주일에 한 번이요?
한 번 먹을 때 병, 한 병.
한 병?
소주도 한 병, 맥주도 한 병, 와인.
아우, 그건 평생 못 지킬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술을 조금 지금 드시는 것보다 줄이셔야 돼요.
<laughs> 네. 네.
지금 너무 많이 드시는데? 이러다 큰일 나요.
그래요? 아, 운동도 열심히 해가지고.
간 망가져요, 간. 간이 망가져요, 간이.
간이요?
예.
근데 피 검사하면은 간 그것도 나오나요? 건강도 좀?
그쵸, 나오죠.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술만 조금, 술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니, 술을 줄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을 만나는 시간들도 줄어들잖아요. 그럼 안 되지. 술 줄일 수 없지. 그쵸, 맞잖아요. 음. 자, 이제 마지막 엑스레이 촬영입니다. 자, 내려갈게요. 지하 일 층. 자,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건강검진 받고 나오니까 뭔가 개운하네. 그리고 미친 듯이 배고파. 와, 빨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소주 너무 달겠다. 아. 허허, 이거 왜죠? 갑자기 비가 쏟아져 버리네. 아, 그러면 아까 오면서 봤던 곳 있잖아요. 거기 가까우니까 일단 거길로 쏙 빨리 들어가 볼게요. 네, 바로 여기로 들어갈게요. 일단 외관상 맛집이야. 네, 혼자 먹어도 돼요? 먹으면서 이거 저만 찍어도 돼요? 네.
사장님, 제육정식이 맛있어요? 고추장 불고기가 맛있어요?
제육정식은 다 나가고 두 개까지 나가고.
네. 네? 아, 그래요? 제육으로 주세요. 아, 불과 몇 분 전에 의사 선생님께서 술을 좀 줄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바로 또 술을 때리러 오는 나란 남자. 아, 그 양심상 오늘은 그냥 반주만 할게요. 안주 나올 때까지, 아, 안주가 아니지, 식사 나올 때까지 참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복에 양심상 안 때릴게요. 피도 뽑았으니까. 대기 기다려. 어, 감사합니다. 와따, 맛있겠다. 네.
다 안 드시면 좀 빼주세요.
네, 어, 다 먹을게요. 와, 장난 아닌데? 와, 여러분 여기 미쳤습니다. 와, 이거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돌아왔는데 반찬 봐.
와.
미치겠다. 반찬이 이게 몇 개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찌개까지, 제육까지. 와, 일단 먹을게요. 된장찌개 존맛탱인데? 와, 이게 무슨 진수성찬이에요, 이 가격에? 못 참겠다. 그래도 된장찌개 두 숟가락 먹었으니까 공복은 아니에요. 양심 시켰습니다. 하, 기분 좋아. 차스! 치어스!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진짜 알아보지 않고 애드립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냥 병원 옆에 있어가지고 가까워서. 역시 외관, 간판? 저런 모양이고 저 정도 물이 빠졌다. 간판이 물이 빠졌다. 빛을 발했다. 맛집이야. 믿고 가야 돼. 아까 여기 제육 딱 담으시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싹 둘러주셨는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이러니 술을 못 끊지. 아니, 못 줄이지. 이렇게 맛있는 걸 어떻게 밥만 먹어. 의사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의 말씀 못 들어드리겠습니다. 진짜 오늘 반주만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한 병만 먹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양심이 있으니까 몰라, 일단 먹어볼게요. 아, 한 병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깻잎에도 싹 싸가지고. 음, 애호박전도 한번 가볼게요. 한 쌈 가야지. 제육 쌈밥 정식이니까. 다시 한번 감탄과 감동의 연속이다. 와, 그냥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와. <laughs> Cheers! 상추가 작으니까 덮어서 갈게요. 밥은 따로 밀어넣어주기. 이 된장 자체가 그냥 맛있다. 아, 뭘.
이거를 이렇게 비벼 먹어봐. 되게 맛있어.
아, 이건 뭐예요?
강된장.
아, 장이요?
강된장.
아, 강된장?
보리밥에다가. 응. 우리 여기다.
와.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보리밥과 강된장 이렇게 섞으면 맛있다고 이렇게 주셨어요. 큰일 났네. <laughs> 진짜 가볍게 먹으라는데? 일단 따뜻할 때, 보리밥 따뜻할 때 한번 먹어보고 그냥 부으면 되나? 조금 묽은 간된장이네요. 음, 이거랑 김치만 있어도 되겠는데? 자박자박한 된장 지짐에 밥 비벼 먹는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흰쌀밥 먹고서 먹을게요. 야, 만 삼천 원에 이렇게 푸짐해도 되는 건가? 이렇게 배 터져도 되는 건가? 와, Cheers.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키를 재봤는데 키가 줄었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나이 먹으면 키가 준다는 말이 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키가 백칠십칠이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뭐 백육십구 점 팔, 그냥 반올림해서 백칠십칠. 근데 오늘 재보니까 백, 아, 백칠십육 점, 백, 어, 백칠십육 점 삼이 나와요. 영 점 오 센티미터나 줄어버린 거야. 아, 이게 나이 먹으면 이게 척추가 굽어서 그런지 확실히 키가 줄네. 하지만 저는 백칠십칠입니다. Cheers!
아니, 모든 메뉴가 반찬 이렇게 다 나와요?
거의.
거의 이렇게 나와요? 와.
원래 보리밥에는 몇 가지 안 나가야 되는데 아줌마들이 왜 차별하냐고 그래가지고 똑같이 나가버려.
예. 에. <laughs> 아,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한정식인데 거의.
예, 거의 밥 더 줄까?
아니, 아니, 여기 주신 거 있어가지고 보리밥.
비벼.
네네, 요거 흰밥 먹고 먹으려고요. 여기 영업 시간이 어떻게 돼요?
한 여덟 시면 끝날 거야.
여덟 시에 끝나요?
거의.
시작은요?
시작은 열 시.
열 시?
뭐 어디 나와요?
유튜브요.
뭐 누, 누구라 그래?
양자야 술 먹자라고.
양자?
예.
아, 처음 들어보네.
<laughs> 양자야 술 먹자. 야, 저 유명한 사람은 아니에요.
뭐 유명한 데 따로 있나 뭐.
<laughs> 맞아요.
좀 하다 보면 유명해져.
<laughs>
뭐 윤호지 서울 뭐
어, 어, 예. 어, 많이 아시네요? 아, 다 왔어요?
다 왔다 갔어.
아, 진짜? 어우.
난 잘 모르는데.
어우, 제가 몰랐네. 저 그냥 여기 병원 갔다가 보여가지고 들어온 거거든요. 저는 진짜 알아보고 온 게 아니라, 어우, 유-, 엄청 유명한 곳이었구나. <laughs> 와, 제가 이런 대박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와. <laughs> 갑자기 비가 안 왔으면 조금 청량리 시장 좀 돌아보다가 그쪽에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비한테 오늘 감사해야겠다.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저는 요런 부위 좋아합니다. 예, 껍데기랑 비계랑 살코기 딱 같이 있는 거. 클리어. 선수 교체. 선수 교체한 기념으로 한 잔 가야지. 치얼스. 아, 그럼 김치랑 같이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 아, 여기 된장 맛집이다. 된장 맛집.
난 클리어.
하, 근데 양심적으로 참아야 되는 게 맞아. 오늘 피 뽑았거든. 뭐 요만큼 뽑긴 했지만 하, 딱 세 잔만 더 먹을게요. 딱 한 명 마시고 딱 세 잔만 더 먹겠습니다. 나 이거 먹고 치얼스. 안주가 남았으니까. 아니, 자꾸 왜 안주래. 이 반찬이랑 식사가 남았으니까. 사장님, 요거 한 병만 더 주세요.
저희
원래 한 병만 먹을 계획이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뭐 더 줄까?
아니에요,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이 반찬 없구만.
아니요, 이거 딱 반 병만 먹고 갈 거라서 <laughs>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오뎅 더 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요거, 요걸로 남은 걸로 먹으면 돼요. <laughs> 아, 그 마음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heers. 여기는 제육 없이 팔천 원짜리 백 번 먹어도 충분하겠다. 쌀밥, 보리밥 두고 클리어. 아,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또 후식 과일 나왔습니다. <laughs> 후식 과일. 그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요거 때문에 몇 잔만 더 먹을게요. Cheers! 여러분, 솔직히 이 정도 먹었으면 인정? 근데 요 정도 싹 비웠으면 솔직히 인정? 요거는 제가 마지막 입가심으로 싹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요거 딱 소주가 많이 남긴 했지만 그래도 딱 요거까지만 막잔하고 갈게요. Cheers! 오늘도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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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갈게요. 갈게요. 안녕. 갈게요. 조용히 갈게요.